안녕하세요. 주식투자 전문 채널 EMTV입니다. 오늘은 코스피 지수가 17.96포인트 하락 마감했네요. 코스닥은 약보합으로 0.57포인트 하락 마감했습니다. 네, 다우지수는 어제 좀 200포인트가까이 빠졌고 나스닥은 100포인트 올랐네요. 네, 미국 주식 혼조세로 마감됐고, 네, 오늘 엔비디아 실적 발표를 앞두고 어떻게 움직일 건지 미국 주식은 네, 지켜보면 될 것 같습니다. 코스피 지수는 오늘 좀 하락을 보이면서 네, 음봉으로 마감했네요. 5일선은 좀 이탈하긴 했는데 저점은 깨지는 않았습니다. 오늘 엔비디아 실적이 좋게 나오면서 미국 주식 크게 올라진다면은 코스피도 양봉으로도 크게 또 회복하고 올라갈 확률이 높고, 그렇지 않으면 음봉으로 이렇게 다시 또 예, 빠질 것 같네요. 지금 코스피 지수는 보기에는 안 좋아 보이는데 미국 주식 다우 지수가 달렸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변곡점이라고 했는데 변곡점에서 지금 현재 2주 연속 횡보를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오늘 원달러 환율은 7.4원 올라가지고 1363원에 마감을 했습니다. 네, 종목을 좀 보면 웅진이 상한가 마감했네요. 호재 공시가 계속 뜨면서 오늘도 급등을 보이면서 오늘 결국에는 상한가 마감했습니다. 장중에는 상한가 쳤다가 또 풀렸다가 결국에 막판에 종가에 또 상한가로 말아버렸네요. 네. 어제 매도하신 분도 있고 또 오늘 또 매도하신 분도 있고, 저 같은 경우도 어제 매도했다가 오늘 또 아침에 시가에 왕창 주문을 넣어놨는데 잡히질 않았어요. 그래서 올라갈 때 그냥 좀 잡아가지고 거의 상한가 밑에서 풀리길래 좀 매도를 했습니다. 오늘은 수익은 좀 봤어도 운이 좀 안 떨었네요. 네, 35,000 주문 넣었는데 다 잡혔으면은 오늘 팔았어도 1,000만 원 수익이 난 거고, 그 정도면은 절반 매도하고 절반은 홀딩을 했겠죠. 비중이 많으니까. 올라갈 때 1,300원, 1,320원 정도에 좀 들어가가지고 너무 높아가지고 어제 매도한 가격이라 5,000주만 들어가서 매도를 해버렸습니다. 네, 오늘 매도하신 분들 계시고 어제 매도하신 분들 계시고, 제가 1,200원 아래에서는 다시 매수해도 된다겠죠. 오늘 시가가 1,150원 정도에 시작했고 어제 종가는 1,170원 정도에 시작해서 동작이 빨린 분들은 두 번을 먹을 수가 있었습니다. 네, 웅진은 뭐 제가 엄청나게 추천했잖아요. 이거는 뭐 방송할 거 없이 뭐 멤버십, 방송 전부 다 추천을 뭐 많이 했기 때문에 계속 추천했잖아요. 여기서 잡았어도 대박이고 여기서 잡았어도 대박이고 손절할 종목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근데 앞전에서 호재가 한번 떠가지고 크게 한번 올라갔었죠. 거의 따블 여기서 갔었는데 이런 식으로 호재가 한번 뜬 종목은 또 호재가 뜬다겠죠. 네, 결국엔 또 호재가 떴잖아요. 안심 종목에서 호재가 뜬다겠어요. 네, 결국에는 웅진도 또 호재가 뜨면서 상한가로 마감을 했습니다. 네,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고 또 후원해 주신 분들 감사드립니다. 뭐 먹었으면 되는 거예요. 다는 못 먹어요, 주식은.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손실 안 보고 수익을 보면 됩니다.
네, 경남제약은 오늘 감자 악재가 나오면서 급락을 했죠. 네, 아주 기가 막혔네요. 매수해가지고 최고점에 매도했고 또 급락이 나왔잖아요. 악재인데 여기서 매도하신 분한테는 호재죠. 악재가 아니라. 왜냐, 또 저가 매수가 가능하니까 호재인 거죠. 요 산 사람한테 악재지, 여기서 파는 고점에 파는 사람한테는 호재가 되는 거예요. 호재가. 근데 감자 종목은 아닌데 감자 발표를 했네요. 액면분할하고 같이 하기 때문에 금액하고 다른 건 변동이 없어요. 그냥 이대로 거래는 되는데 변동이 없습니다. 액면가가 100원으로 분할이 되고 또 감자가 5대1이기 때문에 거의 변함은 없이 액면가만 변하고 그대로 매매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근데 호재가 떴다가 급등이 나왔다, 또 악재가 떴기 때문에 다음에 또 호재가 뜰 수가 있죠. 네, 경남제약은 제가 우량주는 아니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악재가 많이 올라간 상태에서 뜨는 거죠. 저가에서는 잘 안 뜨거든요. 올라갈 때 뜹니다. 이런 악재 뜨면 별로 빠질 게 없어요. 그래서 올라갔을 때 띄워놓고 뜨는 거죠. 근데 웅진 어제 못 팔으신 분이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질문 왔을 때 뭐 기다리면 된다고 했고 또 매수가 오면 더 사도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예전에도 그렇지만 계속 종목 상담 오시는 분들 보면은 이건 뭐 가관도 아니에요. 뭐 반토막 난 건 보통이고 종목 자체가 희망이 없어요. 희망이. 반토막 난 게 문제가 아니라 반토막이 나더라도 좀 기다리면 이게 본전도 오고 수익도 날 종목 같으면 기다리라고 하고 있는데 거기서도 반토막이 더 날 종목을 다 들고 있더라고요. 거기서도. 그래서 이제 많이 손실 봐가지고 정리도 못하고 네, 그렇게 하고 있는데 그건 종목이 너무 안 좋아요. 안 좋아도 뭐 제가 좋으면 좋다고 하는데 너무 안 좋기 때문에 갖고 있을수록 손해죠. 네, 그래서 잘못됐을 때는 전부 정리하고 좋은 종목으로 다시 하는 게 좋습니다. 멤버십만 가입해도 여러분들 뭐 몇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멤버십 줄에서 주는 종목만 해도 그렇게 손실 볼 일이 없어요. 그리고 이렇게 큰 수익이 나잖아요. 그리고 또 연말 되면 또 꼭 먹고 알 먹고 배당도 받고 또 주식도 대박 먹는 거 이런 것도 종목 추천해주고 올 가을에도 멤버십 회원분들한테 추천할 생각입니다. 작년에는 뭐 그냥 모든 방송에서 전부 다 추천을 했죠. 네. 전부 다 추천을 했어도 세 종목 다 대박이 나고 전부 다 배당이 왕창 들어왔는데도 수익 났다고 이렇게 하는 분이 없어요. 그래서 멤버십 회원한테만 올 가을에 다시 한번 좋은 종목으로 추천할 생각입니다. 뭐 한 종목이라도 뭐 실패를 했으면은 제가 말을 안 하죠. 세 종목 준 거 전부 다 대박이 났잖아요. 40%에서 70%까지 수익이 났어요. 그 정도면 대박이죠. 또 배당까지 먹었죠.
네, 방송에서 맨날 언급하지만 주식은 모르고 하면 돈 벌기 거의 제로입니다. 돈 벌 수 있는 확률이 거의 제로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르고는 안 하는 게 돈 버는 거라고 제가 방송에서 매일 얘기했잖아요. 네, 알고 해도 대응을 잘못하면 또 손해예요. 저 같이 해도 뭐 경남제약 같은 경우도 이런 수 사가지고 손절, 조금 내렸다가 손절하고, 개인적으로 상담을 해서 제가 기다리라고 해도 손절하고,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네, 결국에는 대박을 먹고 또 아주 좋은 가격대로 또 매수할 수가 있는데, 손해보고 팔면은 다른 종목 가가지고 확실하게 수익 날 종목이 있으면 모를까, 그렇지 않으면 기다리는 게 빠릅니다. 그런 대책도 없이 무조건 팔아버리면은 또 딴 데 가서 또 손해를 보는 거예요. 특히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시는 분들이 대응을 못해요. 대응이. 일단 심리가 죽어 있어서 그렇고, 그리고 또 적응을 못해서 그런 것도 있습니다. 제가 뭐 다 전부 다 카톡으로 질문하면 대답을 해주잖아요. 기다려야 된다, 매도해야 된다, 뭐 전부 더 사도 된다, 다 얘기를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본인 심리가 따라주지 않아가지고 못 기다리고 손해보면 뭐 어떻게 할 수가 없죠. 근데 ELW 오늘 풋 240원 정확하게 여기서 240원 찍었죠. 240원에 들어가라 했는데 좀 기다려야 된다겠죠. 240원 정확하게 찍고 또 최고 바닥까지 왔습니다. 여기서 매도했는데 좀 더 빠졌어요. 끝판에 오르고 끝났죠. 네, 결국에는 275원에 종가에는 마감했고 290원까지 갔죠. 240원짜리가. 워낙 움직임이 크지가 않기 때문에 요즘에는 ELW 수익이 크게 나오진 않습니다. 지수가 이 정도 움직여가지고는 뭐 많이 수익 나봐야 제대로 매수해서 제대로 매도해야 20%예요. 뭐 10에서 20%밖에 안 되기 때문에 지금 ELW가 큰 매력은 없습니다. 그래도 매수를 잘해야 돼요. 10원이라도 먹으려면. 240원을 정확하게 찍었는데 거래는 절반밖에 안 됐기 때문에 잡힌 분도 있고 안 잡힌 분도 있을 거예요. 제가 10원 정도는 안 잡히면은 매수해야 된다겠죠. 250원, 245원 이런 식으로 매수를 해야 된다겠습니다. 너무 높이 잡아버리면 먹을 게 없어요. 그래서 플러스 마이너스 10원 정도로 유도리 있게는 하시면 됩니다. 근데 오늘 아침 방송에서도 ELW 선물 옵션 하시는 분들 빠지면 콜사라겠죠. 올라가면은 풋사고. 정확하게 네, 맞았네요. 외국인 선물 물량 매수 나오나 매도 나오나, 오늘도 매도 나왔다 매수 나왔다 매도 나왔다 이렇게 했죠. 네, 봐가면서 고점이 어딘지 대충 미국 주식도 뭐 혼조세로 마감될 거 아니니까 오늘 크게 움직일 게 별로 없잖아요. 그래서 이 정도면 고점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외국인 어떻게 움직이나 봐서 반대로 움직인다 하면 고점이 확실한 거죠. 그래서 매수를 하면 됩니다.
선물하시는 분은 밑으로 보면 매도를 치는 거예요. 올라갈 때는 매수를 하는 거고. 네, 선물이나 옵션이나 ELW나 코스피 지수, 선물 지수, 코스피 200 지수 보고 하는 건 똑같습니다. 근데 ELW는 제대로 배우고 싶으신 분은 멤버십 6단계에 가입하셔가지고 1강부터 6강까지만 들으면 마스터가 되는 겁니다. 기초부터 완성까지. 나는 기초는 안다 하시는 분은 3강, 4강, 5강, 6강만 들으면 돼요. 1강, 2강 안 들어도. 그럼 한 달이면 되고, 기초부터 해야 된다면 두 달 정도만 들으면 마스터가 되는 겁니다. 그 이상은 없어요. 네, 대한민국 어떤 전문가한테 배워도 그 이상은 없습니다. 그렇게 마스터를 해도 심리에서 지면 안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씩 소량으로 하면서 수익을 많이 내봐야 돼요. 수익을 많이 내보면 심리가 탄탄해집니다. 자신감도 생기고 그때 조금 비중을 높여서 매매를 하면 됩니다. 처음부터 많이 하면 아무리 잘 알아도 심리에서 질 수가 있어요. 심리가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처음에는 소액으로 하고 수익 잘 난다, 나도 자신감 있다 할 때 조금 더 금액을 높여가지고 해야 됩니다. 그렇게 하는데도 안 된다 그러면 그만둬야 돼요. 네, 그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하는 거 보면 알잖아요. 뭐 거의 뭐 매수가 딱딱 맞잖아요. 매도가 실패가 거의 없잖아요. 네, 그리고 멤버십 가입 안 하고 USB로 직접 받고 싶으신 분은 문자를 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기타 멤버십에 추천 안심 종목 기다리면 수익을 다 줄 종목이니까 좀 느긋하게 기다리면 됩니다. 뭐 우량주라고 하는 건 좀 많이 사도 되고, 웅진같이 우량주라는 건 좀 많이 사도 되고, 그리고 제가 우량주 아니라고 하는 건 비중을 좀 낮게 하면서 좀 비중 조절을 해야 돼요. 요즘에는 뭐 주식이 호재가 떠야 올라가요. 호재가. 웅진도 호재가 뜨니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올라가고, 경남제약도 호재가 떠서 또 급등이 나왔다가 또 빠지고, 호재가 떠야 올라가고, 호재가 안 뜨면은 잘 안 올라갑니다. 그래서 호재 뜨기를 기다려야 돼요. 그리고 호재 안 뜨는 거 살려면은 제가 얘기했죠. 상승으로 돌아선 거, 그런 걸 들어가라고 했잖아요. 그런 거를. 예를 들어서 한국유니온제약 이런 거 같은 경우 이렇게 올라가는 거. 딱 눌림목 줄 때는 이렇게 들어가면 호재와 관계없이 이렇게 올라가죠. 또 들어갔죠. 또 빠지니까 이렇게 빠지면 들어가고, 1차 매수, 2차 매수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걸 들어가야 되는 거죠. 그럼 바로 쇼부가 나는 거예요. 너무 많이 올라간 거는 들어가지 말고 조금 눌림목 줬을 때 이런 때 들어가면 좋죠. 좀 많이 올라갔죠. 여기서는 비중을 조금 들어가야 돼. 이런 때는 조금. 만약에 처음 여기서 밑에서 처음 추천할 때 1,000만 원 들어가라 했으면 여기서는 뭐 한 500만 원 이런 데서는 뭐 100만 원, 200만 원만 들어가야죠.
신풍도 잘 올라가잖아요. 신풍도. 기다린 보람 있잖아요. 800원에서 1000원, 오늘도 1050원 찍었네요. 여기서 한번 급등 나왔었고, 결국엔 1100원, 1200원까지 간다겠죠. 물론 장기로 투자하면은 뭐 1500원 이상 갈 수 있는 거고, 단기로는 1100원, 1200원까지 이게 보라겠습니다. 아, 여기서 그때 급등 나왔을 때 못 팔았다고 940원에 놓을 때 어떻게 해야 되냐고 질문해서 제가 좀 기다리라겠죠. 1050원, 1100원까지 갈 때까지 올라가잖아요. 이런 식으로 모르면 질문을 하면 됩니다. 물론 뭐 제가 항상 100% 다 맞추는 건 아니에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맞출 확률이 상당히 높다. 8, 90% 이상 되기 때문에 질문하면 여러분들이 손해볼 게 별로 없습니다. 근데 멤버십 2단계 가입하셔가지고 아침 방송만 참고하셔도 매매하는데 상당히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ELW는 진짜 쉬운 건 아니에요. 볼 때는 엄청 쉬워 보이죠. 네, 제가 하니까 딱딱 맞으니까 쉬워 보이는데 쉬운 건 아닙니다. ELW가. 볼 때는 상당히 쉬워 보여요. 그렇지만 막상 해보면은 네, 심리가 막 움직이고 등락이 워낙 커가지고 쉽지가 않아요. 그리고 어지간해서는 홀딩하면 안 됩니다. 홀딩하면 꼬여버려요. 그래서 그날그날 수익을 챙기는 게 좋습니다. 대신에 추세가 완전히 나왔을 때만 홀딩하는 거예요. 그때는 크게 먹어야 되니까. 매일 손해보지 마시고 멤버십 6단계 가입하셔가지고 제대로 네, 배우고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임TV였습니다.